안녕하세요. 의료기관 HR 전문 컨설팅 교육기관인 헬스와이즈의 대표를 맡고 있는 김민정입니다. 오늘은 원장님들의 병원 경영을 위한 고민 나눔의 장이었던 닥터HR, 헬스와이즈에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헬스와이즈라는 회사는 의료기관의 HR과 관련된 컨설팅과 교육을 하는 회사인데, 헬스와이즈에서 작년, 아니 정확하게는 2019년이었죠.
네.
2019년 6월부터 원장님들 6분을 모시고 한 달에 한 번씩 평일 저녁, 저희가 이제 3시간을 예상을 했지만 매번 모이시면 집에 안 가시고 하실 얘기가 너무 많아서 정말 뜨거운 토의를 했는데, 무슨 얘기를 했냐면 결국 의료 서비스는 직원들의 퀄리티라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직원들의 역량의 수준에 따라서 좋은 서비스가 나올 수 있다 보니까 좋은 직원들을 많이 확보하고 그들이 역량 발휘를 잘 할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거를 저희가 이제 HR이라고 표현을 한다면 그것들과 관련된 많은 고민들이 있으셨어요.
늦었죠? 네.
그래서 그것들과 우리 병원에서 일어나는 사례들을 연관을 하면서 논의를 했던 장이고, 2019년 6월부터 코로나 때문에 한 두 번 정도 저희가 못 만났어요.
네, 마지막에.
그죠? 네, 너무 아쉽게 못 만났지만 2020년 올해 4월까지 만나서 그런 논의와 학습을 했던 스터디 모임입니다.
네.
근데 이거를 코로나 때문에 못 하다가 2021년에 다시 시작을 하려고 지금 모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선착순 6분, 하고 있는데, 제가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게 뭔지, 어떻게 하는 건지, 또 실제 가면 어떨지를 모르실 것 같아서 일기 때 정말 열심히 의정부에서 <laughs> 매일 오셨던 원장님께 제가 인터뷰를 좀 요청을 했고요. 오늘 인터뷰에 참여해주신 원장님은 요양병원계의 스티브 잡스, 카네이션 요양병원의 노동훈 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예, 원장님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의정부 카네이션 요양병원 노동훈 원장입니다. 스티브 잡스까지는 아닌데 제가 요 책을 썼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소개해 주신 것 같은데, 네, 너무 과한 칭찬 감사합니다.
예. 나중에 이제 관심 있으면 노동훈 TV라고 지금 이 컨텐츠가 올라갈 건데요. 여러 가지 찾아보시면 굉장히 다양하게 재밌는 컨텐츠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금방 소개해 주셨던 디지털 헬스케어 전쟁이라는 용어가 뭔가 이 지금 시점에 굉장히 의미심장한 거를 표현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는 책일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제 찾아뵙게 된 게 여기 의정부에 위치하고 있는 카네이션 요양병원인데요. 요양병원들이 요즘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데들도 많고 또 환자들이 나와서 폐쇄하고 치명적인 피해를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원장님 병원 근황은 어떠신지 혼자 셀프 소개 못 하셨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간단하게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저희는 이제 원래 2월 달부터 면회나 다 전면 제한을 했었고, 영상통화 혹은 화상통화로 어르신들하고 면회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이제 병원을 들어오고 나가는 사람들을 수시로 체온 체크를 하고 조심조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확진자가 생긴 요양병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입원할 때 음성으로 나왔던 분이 같은 병실에 다른 환자들이 열이 나서 검사를 해보니까 코로나가 양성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다시 그분을 검사해보니까 일주일 뒤에 양성이 나온 거예요.
예.
근데 그렇게 되니까 병원에서 그분들을 보낼 데가 없는 거예요.
아,
아예 병원 자체를 폐쇄를 하고, 그렇게 되니까 요양병원에서 필수인 간병인들이 다들 도망을 가버렸어요. 간호인력 의사들도 이탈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러겠네요.
지금 며칠째 병원에서 24시간 숙식을 하면서 그 많은 환자들에 대한 진료, 간호, 간병까지 하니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예. 야, 네.
사실은 지금 그 환자들에 대한 급성기 병원에서의 지원도 있지만 요양병원도 사실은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예. 평소에도 요양병원이 그렇게 경영 환경이 만만치는 않거든요. 특히 이제 방금 말씀하셨던 간병인 문제는 국내에서 수급이 불가능해서 해외분들도 많이 쓰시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양병원에서 정말 중요한 인력이 이제 간병인인데 거기다가 이제 의료진들도 가버리시고 하다 보니까 정말 어려울 것 같으네요. 코로나 환자분들을 찾아내서 빨리빨리 치료를 해주시는 의료진들도 정말 고맙고 감사한 분들인데, 그 외에도 이런 그 수급이 안 되는 그 인력 부분을 감당하고 계시는 원장님들이나 의료진들에게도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보내고 싶고 끝까지 잘 버텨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아유, 정말 갑자기 목이 메이네요. 할 말이. <laughs> 네, 다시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첫 번째 질문이 어떻게 닥터HR을 참여하시게 되셨는지 그 계기가 굉장히 궁금했어요. 그때는 못 물어봤지만.
네.
예, 예.
병원협회 학술 회의를 참석을 했었는데 그 피터 드러커가 살린 의사들이라고 해서 안근용 저자님을 만났거든요. 예, 그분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서 인사이트를 좀 얻었었는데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그렇죠.
이러이러한 교육 과정이 있다고. 사실은 제가 김민정 대표님도 몰랐었고 그냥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근데 커리큘럼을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 몰랐어요, 저희. 예, 예, 예.
그래서 아, 시간도 없지만 꼭 들어야 되겠다라고 했었는데 후회하지 않는 시간을 보냈거든요.
예, 예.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대부분의 의사나 뭐 한의사나 이런 의료인들이 대학에서 전공 공부는 많이 배우지만 그런 병원이나 또 개인 의원이나 이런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전혀 배우지를 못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현장에 바로 투입이 되어서 처음에는 시행착오를 많이 겪다가 이렇게 조금씩 사람이 단련이 되겠죠. 근데 그런 고민들을 우리가 함께 모여가지고 또 체계적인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사실 뭐 교육을 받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참여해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가 교육을 해드린다기보다 말씀을 많이 시키죠.
아, 그랬죠.
예, 그러면서 원장님들이 실제 갖고 계시는 고민이나 주제나 현상을 굉장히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정말 시간 갈지 모르고, 예, 매번 이제 끝내느라고 저희가 힘들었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네.
그 와중에 혹시 닥터HR을 참여하시는 과정에서 가장 도움이 되거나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자, 제가 했던 무수한 고민들을 나 혼자만 고민했던 건 아니구나. 나보다 더 힘든 환경에서도 병원을 운영하시는 원장님들이 계시구나.
맞아요.
위안을 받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잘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구나.
네, 네, 네.
그리고 그런 우리가 이야기를 하기 전에 교육 앞 시간에 그런 체계적인 교육 설명을 해주셨거든요. 예를 들면 뭐 밀레니얼 세대들과 함께 일하는 방법이라고 해서 아주 많은 자료를 주셨어요.
맞아요.
그게 사실 우리가 시간이 모자라서 강의가 다 못했던 게 좀 아쉬웠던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런 이론적인 것들 그리고 같이 고민하는 원장님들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정말 내 고민은 별게 아니구나. 잘 해나갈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자신감이 생겼다.
그렇죠.
맞아요. 저도 사실 이 원장님들 6분을 모아서 진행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웠거든요. 근데 진행하면서 그게 굉장히 편해졌던 건 첫 번째는 안근영 퍼실리테이터, 우리 안퍼님.
아, 너무 좋았죠.
네. 오늘 같이 못 오셔서 아쉽지만 우리 안퍼님이 그 엄청난 인사이트를 가지고 대목대목 짚어주시는 거, 그게 너무 편했고요.
네, 네, 네. 음.
두 번째는 원장님들 사이에 서로의 그 조언과 경험을 가지고 힘이 돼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얘기를 같이 나눌 수 있는 장이 있다. 그 자체를 가지고 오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처음에는 제가 되게 죄송했었어요. 저희 회사까지 이제 오시게 하는 게 되게 죄송했는데 오시면 안 가시는 거예요. 근데 저 때문이 아니라 원장님들끼리 말씀 나누시는 게 너무 재밌어서 그러셨던 기억이 납니다.
네, 이야기가 재미있고 피와 살이 되었기 때문에 자리를 뜰 수가 없었고요.
예. 네.
초기에는 코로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넘으면은 또 가까운 데 가서 뭐 차를 마시거나 또 가볍게 식사를 하거나 하면서 이야기를 엄청 많이 나눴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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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식사 얘기하시니까 제 생각이 나는데 저희가 진행했던 회의실이 음식물 반입이 금지였잖아요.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매번 김밥,
샌드위치.
무슨 캘리포니아 롤, 샌드위치 이런 거밖에 못 드렸는데도 야, 정말 너무 열의를 가지고 참여를 해주셔서 저도 정말 많은 걸 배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보니까 어떤 일을 하신지 제가 알게 되었는데, 뭐 정말 재능이 다양하시고 많은 일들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 진짜요?
네, 이 업계도 쉬운 업계가 아닌데 몇 년 하셨죠, 지금?
네. 네. 저는 이제 병원, 제가 대학을 졸업한 건 이제 2년?
음.
좀 오래됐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쪽 바닥에서 지금 이제 30년이 넘은 거고, 예, 직접 회사를 경영한 건지는 한 6년?
아, 네. 아, 음,
이제 7년째 접어들고 있고요.
음, 음,
예, 컨설팅 쪽으로 온 지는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교육 참가하실 분들이 6분이라고 하셨는데 선착순인데 이 좋은 기회를 빨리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착순. 예, 예.
왜냐하면 어떤 고민을 가지고 가더라도 우리 김민정 대표님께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하셨고 또 인사이트가 있기 때문에 원장님들의 고민을 충분히 잘 들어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너무 빈손으로 왔는데, 야, 이렇게 적극 홍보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근데 좋은 것만 있지 않았잖아요. 아쉬운 것도 있었잖아요.
아쉬운 거는 빨리 끝났다.
예. 아, 예.
이야기를 더 하고 싶었다. 네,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의 고민이라는 게 하나의 고민을 해결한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해피엔딩이 아니듯이 새로운 고민, 새로운 고민이 생기는데 사실 그 바쁜 원장님들을 그 같은 공간에 모여서 이야기를 듣고 퍼실리테이터가 같이 있다라는 것은 사실 만들 수 없는 조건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좀 끝나서 너무 좀 아쉬웠어요.
예.
그리고 우리가 왜 밤에 집에 늦게 갔냐고 하면은 친해진 거예요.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우리 김민정 대표님하고 원장님들하고 서로 친해지다 보니까 그런 이야기들이 끝나지 않았던 건데, 근데 이제 코로나도 겹쳤고 또 원래 예정했던 시간이 있어서 그게 끝나는 게 사실 너무 아쉬웠습니다.
<laughs> 예, 예. 맞아요. 예. 음. 저는 굉장히 기억이 남는 게, 노동훈 선생님 정말 기억이 남는 게, 저희가 마지막 날 약간 이제 종업식처럼 이렇게 모여서 제가 최종 정리하는 강의를 하고 이제 식사를 하러 갔었어요. 근데 원장님이 다른 일 때문에 못 오셨는데 거의 8시, 9시 늦은 시간에 식당으로 오셨잖아요.
늦게 갔죠? 네네. 네네.
야, 그렇게까지 와주시는 게 저는 너무 감동이었어요. 예. 그리고 원장님들이 또 선물도 준비해 주시고, 야, 이거는 푸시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예, 예, 예.
아, 그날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제가 원주에 일이 있어서 아마 독서 모임에 갔었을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독서 모임도 사실 되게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독서 모임에 가서 책에 대한 이야기를 끝내고 그 자리에서 2차는 제가 빠지고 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원주에서 날아오셨었어요.
네. 예, 예, 그랬죠.
예, 그래서 야, 정말 너무 감사했고, 그 다음에 사실 일기 때는 저희가 약간 시범적으로 운영을 한 것도 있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그 원장님들한테 이렇게 이제 비용적인 부담을 별로 안 드리고 사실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저는 대한민국에서 원장님들이 모은 그 선물을 직접 사갖고 오셔서 주신 거를 받아본 사람은 몇 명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때도 비하인드가 좀 있습니다.
<laughs> 예. 지금도 가방에 계속 달려 있어요.
네. 네네.
예.
같이 했던 원장님들이 너무 우리가 많이 받기만 했다.
예. 아, 진짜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를 또 우리끼리 치열하게 이야기를 해서 과연 어떤 선물을 좋아하실까를 몇 가지를 떠올렸다가 지웠다가 떠올렸다가 지웠다가 해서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좀 만족하시지 않으셨나 생각하고, 사실은 우리가 받았던 거에 비하면은 사실은 좀 약소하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네. 하여튼 너무 좋았어요. 예. 진짜요? 이야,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1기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단톡방을 아무도 나가지 않고요. <laughs> 없애지도 못하고 서로 그리워만 하면서 2020년이 지나갔어요. 아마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그래도 예,
네, 연락하고 저희가 또 이제 의정부에 오시면은 제가 풀코스로 대접하겠다고 했었는데, 아, 이놈의 코로나가 이게 사람 이동을 막아버렸습니다.
예, 맞아요. 예. 네, 그래서 끝났지만 일기 하셨던 병원들을 이렇게 다니면서 저희가 또 한번 현장을 보고 이런 기회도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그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서 2기가 만들어지면 또 연말에 송년회 같은 거 할 때 1, 2기 원장님들의 네트워크가 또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1기 때에 사실 저희가 그렇게 많은 것들을 도와드렸다고 하지는 못하지만 그런 자리가 있는 것 자체를 굉장히 의미 있게 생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런 기회를 없애는 게 너무 아쉬워서 이 길을 이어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해주시고 주변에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세한 사항은 저희 헬스와이즈 블로그로 가시면 홈페이지 이제 내일 모레 닫힐 거기 때문에 블로그로 가시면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고요. 아니면 회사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장님 주셨던 그 의견은 잘 반영을 해서 이 길을 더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참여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 막 하면 저게 뭐지? 막 이런 이제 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한테 닥터HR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병의원을 경영하시는 원장님들의 휴식터이자 배움의 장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 가시면 다른 원장님들과 동병상련을 느끼면서 마음이 힐링이 되실 것이고, 그분들과 이야기하고 잘 배우시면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될 것 같습니다.
멋지다. 네. 저도 생각지도 못했는데 원장님 사이에 네트워크가 생기는 게 정말 원장님들 사이에 힘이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같이 모여서 뜨겁게 또 병원계를 위해서 논의할 수 있는 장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원장님 오늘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제가 질문 드리지 않았어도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제 책 자랑을 좀 해야 되겠네요.
아유, 네네네.
네, 제가 썼지만 이미 그 선주문이 한 250권 정도가 들어갔고요.
제가 질문을 했어야 되는데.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내용은 두 가지를 방점을 썼습니다.
예, 예.
저도 사실 디지털 헬스케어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일반 대중에게 어떻게 쉽게 설명할 것인가, 사실 많이 알려지고 또 이런 수요가 있다는 것이 있어야지 이런 디지털 헬스케어 생태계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외국에서는 우리가 유니콘 기업이라고 하죠. 상장하지 않았지만 시가총액이 10만 달러 이상이 되는 그런 회사들이 100여 개 이상이 있는데 국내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갖가지 이제 규제 때문에 우리가 못하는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부정맥을 치료하는 기기가 있습니다. 이것이 국내에 들어오게 되면 부정맥이 생겼을 때 알람 기능을 끄고 써야 되는 거예요. 국내 원격 의료 금지법 때문에.
복막투석을 하는 환자 경우에도 모니터링하는 장비가 있는데 외국에서는 잘 쓰는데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끄고 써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어디서부터 실타래를 풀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첫 번째로 썼고요. 자, 두 번째는 인공지능 시대에 우리 사람들의 뭐 그런 어떻게 해야지 창의력을 기를 것이냐, 혹은 내 일자리를 계속 지킬 것이냐에 대해서 제가 역사나 철학을 좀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노동훈 TV나 혹은 한국 디지털 헬스케어 TV를 통해서 제가 책에 쓴 내용들을 하나씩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노동훈 TV를 보시고 디지털 헬스케어를 배우시고 그 다음에 우리 닥터HR 김민정 대표님을 만나서 또 많이 배우신다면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최강의 병의원 원장님들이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이 책을 보면서 갑자기 생각했어요. 일기 원장님들께 제가 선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10권.
벌써 또 10권.
네. <laughs> 네, 10권.
10권 더 팔았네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원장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혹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헬스와이즈로 문의 주시고요. 네, 노동훈 원장님께도 노동훈 TV도 많이 구독, 좋아요, 예, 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